인생은 정말 실전이구나라는 거를 제가 그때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책만 읽어서 인생 안 바뀐다는 말을 제가 괜히 하는 게 아닙니다. 책 그 봐가지고 제가 얼마나 아이디어가 많았는데요. 책 보고 내가 생각했던 아이디어 먹히는 거 하나도 없었어 진짜. 리섭님은 젊었을 때 실패도 겪고 시행착오도 겪어보는 경험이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리섭님이 이십 대 때 겪은 시행착오 중에 기억에 남는 것 한 가지만 말씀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시는데, 어... 제가 겪었던 시행착오 어, 뭐가 있을까? 사업하면서 겪었던 시행착오 하나를 말씀드려볼까요? 사업하면서 겪었던 시행착오 중에 하나. 시행착오가 많았는데, 음... 아! 아, 아. 제가 이제 쇼핑몰에 다닐 때 마케팅 팀에 근무를 했었다고 했잖아요. 처음에는 엠디를 하고 이제 두 번째 여성 쇼핑몰로 갔을 때는 제가 마케팅 팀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제가 마케팅 팀에 취업을 하려고 이런저런 책을 읽었을 거 아니에요. 마케팅 관련 서적. 그, 근데 이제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고전이 있어요. 마케팅 하시는 분들은 아시, 아실 테지만 마케팅 불변의 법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제가 굉장히 막 <clears throat> 메모까지 하고 막 이런 밑줄까지 그어가면서 굉장히 열심히 읽었었어요. 그래서 그 책에 이런 일화가 나와요. 사람은 이제 후각에 대한 기억력이 가장 좋, 좋고 이제 후각을 이제 자극을 하면 뭔가 마케팅에 좋다 이런 내용의 챕터가 있었는데, 거기서 나오는 예시가 막 그건 거야. 그 새 차가 출고가 될 때요. 새로 신차, 신차가 출고가 될 때 그 신차의 느낌을 사람들한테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신차의 그 내부에 뿌리는 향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 신차의 내부에 뿌리는 향수가 있어서 그 향을 맡으면은 구매 욕구가 상승을 한다는 거예요. 너무 좋대. 그 신차의 향이, 그 가죽 시트, 새 가죽 시트 냄새를 인공적으로 내게 하는 그 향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보고 와, 진짜 지리는구나. 야, 이런 게 마케팅이구나 하면서 제가 그때 생각을 했던 게 뭐였냐면은, 내가 내 사업을 하면은 나도 향을 파는 사람이 돼야겠다. 향기를 파는 사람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나만이 알고 있는 그냥 내, 내가 사업했을 때 써야 되는 내가 치트키인 거야. 그래서 내가 <laughs> 회사 다닐 때는 그거를 말을 안 했어. 나는 애초부터 사업을 하려고 마케팅을 배우려고 그 회사에 들어갔던 거라 <laughs> 못돼 처먹었죠. 하지만 이거는 내가 지금 이 쇼핑몰계에 이 혁신을 올 나만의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여기에 말할 수 없어. 이게 나만의 비밀이야. 이거는 내가 쇼핑몰 하는 순간 <laughs> 내가 이거를 도입을 하면은 모든 쇼핑몰들이 다 도입을 할 거기 때문에 이 혁신적인 거는 내가 여기서 말할 수 없다 라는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 그게 뭐였냐면은 여자들이 이제 백화점에 가는 이유가, 이것도 그 마케팅 불변의 법칙에 나왔던 것 같은데, 백화점 향을 좋아해가지고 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백화점 일 층에서 풍기는 백화점 일 층 냄새, 그거를 내가 느낄 때 뭔가 백화점에 왔다는 느낌이 들고 내가 되게 flex를 한다는 느낌이 들고, 그래가지고 그 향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데, 제가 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거는 이거야. 나는 내가 보내는 모든 옷에, 저는 여성 의류를 팔았거든요. 여성 의류 쇼핑몰을 했었어요. 그래서 내가 보내는 모든 옷에 백화점 일 층 냄새랑 가장 비슷한 향수를 구해서 이제 한 번씩 칙칙 뿌려서 보내야겠다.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비록 보세 옷을 샀지만 그 택배 포장을 열는 순간 백화점 향이 확 날 거 아니야. 그러면은 뭔가 그 향에 대한 기억으로 이 옷의 퀄리티가 훨씬 더 좋아 보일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뭔가 예를 들어서 다른 쇼핑몰에서 여자들 보통 여러 개씩 쇼핑을 하니까 다른 쇼핑몰에서 산 것들이랑 열었을 때 느낌, 느낌 자체가 다를 것 같은 거야, 진짜로. 그래가지고 야, 이거 해가지고 보는 이거 대박 난다 라고 해가지고 내가 이제 <laughs> 쇼핑몰을 연 다음에 <laughs> 주문이 들어와가지고 그거를 이제 다 뿌려서 보냈죠. 싹 다 뿌려서, 뿌려서 받았는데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 지금 입었던 옷 재활용했다고 다 반품 왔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론과 실전이 이렇게 다른 거야. 내가 <laughs> 나 분명히 새 옷을 사, 새 옷을 도매에서 떼가지고 이제 새 옷에, 새 옷을 내가 입었던 옷으로 내가 탈바꿈을 시켜서 보냈던 거야. 반품 들어온 옷으로 내가 바꾼 거지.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를, 와, 내가 그거 냄새 빼려고, 아니 향수 냄새가 왜 이렇게 안 빠지는 거야? 내 냄새 빼려고 온 사무실에 옷걸이 해가지고 다 걸어놨는데도 안 빠져. 죽어도 안 빠져, 그 냄새가. <laughs> 나 그래가지고 와, 이게 이래서 뇌피셜로 막 아이디어 내는 거랑 실제랑은 이제 확실히 다르구나, 인생은 정말 실전이구나 라는 거를 제가 그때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laughs> 진짜로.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시행착오 겪는 게 당연한 거니까 일단 이런 거 저런 거 해보면서 실패를 하더라도 아, 이, 이 부분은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하면서 점점 발전해 나가면 되는 거니까. 저 그런 비슷한 시행착오 엄청 많이 겪었어요. 막, 아, 그러니까 책만 읽어서 인생 안 바뀐다는 말을 제가 괜히 하는 게 아닙니다. 책 그 봐가지고 제가 얼마나 아이디어가 많았는데요. 책 보고 내가 생각했던 아이디어 먹히는 거 하나도 없었어, 진짜로. <laughs> 진짜. 그래서 네, 저의 시행착오 썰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시행착오 썰이 또 궁금하시다면 제가 다음에 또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